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상위 구성요소와 하위 구성요소의 참조 기능과 접점 toggle 기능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하위 폴더인 교육 도면 폴더에 새 도면을 두 개 작성하겠습니다. 도면 작성이 완료되시면 간단하게 빈 공간에 삼상 와이어를 작성하겠습니다. 이전에 다루었던 내용이죠. 리본 메뉴 구조도 탭에 다중버스 기능을 사용하셔가지고 삼상 와이어를 작성을 해놓겠습니다. 두 개의 도면에다가 다 작성을 해주세요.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상위, 하위에 대한 관계를 지정하기 위해서 구성 요소를 하나 삽입해 보겠습니다. 리본 메뉴 구조도 탭에 아이콘 메뉴, 범주는 릴레이 접점 범주에 릴레이 코일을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와이어 위치에 구성 요소를 삽입하고 설명값과 제조업체 카탈로그를 지정하도록 할게요. 카탈로그를 확인해보면 접점은 3NO 1NC 타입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안내한 것과 같이 카탈로그에 지정된 핀 번호가 자동으로 할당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으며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삽입을 완료하겠습니다. 삽입이 완료되신 분들은 릴레이 코일의 하위 구성요소인 릴레이 접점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구성요소 삽입을 위해 아이콘 메뉴를 다시 한번 실행을 할게요. 연관된 하위 구성요소 삽입을 위해서 동일한 범주인 릴레이 접점, 그 안에 있는 릴레이 NO 접점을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원하는 와이어 위치에 삽입을 하면 하위 구성요소 삽입 편집 대화상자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기존의 구성요소 삽입 편집 대화상자와 유사합니다. 차이점이라고 하면 색인이라는 게 따로 없고 구성요소 태그라고 하는 공간에 이러한 옵션이 있어요. 이 옵션은 하위 구성요소, 상위 구성요소에 대해서 참조관계를 걸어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창을 살펴보면 설치 위치 코드에 대한 옵션이 있고 가운데 구성요소 태그에 대한 이 부분이 있죠. 설명값을 기입하는 부분과 핀 번호를 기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운데를 잘 아셔야 되는데요. 도면이라고 하는 옵션은 현재 도면에 대한 상위 구성요소에 대한 리스트가 나타납니다. 프로젝트 옵션은 프로젝트에 사용된 상위 구성요소 리스트가 나타납니다. 상위 같은 계열은 현재 열려있는 도면에서 객체를 직접 선택하는 옵션이에요. 지금과 같은 내용에서는 하위 접점에 대해서 상위 구성 요소가 현재 열려있는 이 도면에 직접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위 같은 계열 옵션을 실행을 해봅니다. 명령행을 참고해보면 구성요소를 선택해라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구성요소인 릴레이 코일을 선택을 하게 되면 상위 구성요소가 가지고 있던 태그에 대한 정보와 설명값, 그와 연결되는 핀 번호, 이 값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상위 하위 관계가 지정된 경우 도면상에는 상위 구성요소에는 접점 테이블 자동으로 생성되고 하위 구성요소에는 상위 구성요소에 대한 레퍼런스 정보가 나타납니다. 좀 더 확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접점 테이블에는 NO 접점에 대해서 이러한 핀 번호를 가지고 있는 레퍼런스 정보는 5-B 영역에 있다. 5-B 영역 따라가 보면 이 하위 구성 요소가 있다. 하위 구성 요소에는 상위 구성 요소에 대한 3-B라고 하는 이 레퍼런스 정보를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3-B 영역, 3-B 영역에는 상위 구성 요소가 있다. 혹시라도 테이블 형상이 아니라 그래픽 형상으로 나타나시는 분들은 3강 템플릿 작성 단계에서 도면 특성의 상호 연계 화면 표시, 도면 특성의 화면 표시 쪽에 보시면 그래픽 형식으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저와 다르게 이제 그래픽 스타일로 나타나실 거고요. 템플릿을 작성하실 때 테이블 형식으로 바꿔주신 분들은 현재 테이블 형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템플릿 작성하실 때 나는 테이블 형식을 했는데도 그래픽 형식으로 나타난다. 그러한 분들은 새 도면을 작성하셨을 때 프로젝트 특성의 기본값과 매핑하시겠습니까? 혹시라도 프로젝트 특성에 상호 연계 그래픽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혹시나 뒤늦게 변경하신 분들은 리본 메뉴 구조도 탭에 보시면 구성요소 상호 연계, 그러니까 상위 하위에 대한 상호 연계 업데이트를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 도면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겠다. 활성 도면이죠. 활성 도면 전체를 업데이트 하겠다. 또는 개별 객체에 대해서 선택을 하겠다. 이 옵션을 활용하셔가지고 변경하신 특성 있죠. 그 특성 값으로 업데이트를 다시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본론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같은 도면에서 상위 하위 참조를 지정할 수 있는 도면 옵션도 있었는데요. 동일한 하위 구성 요소인 NO 접점을 다시 삽입을 할게요. 최근에 사용한 항목 이 리스트에서 릴레이 NO 접점을 선택하고 동일하게 하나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상위 같은 계열 옵션이 아니라 도면이라고 하는 옵션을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면 현재 도면, 활성 도면에 릴레이 코일이 사용된 리스트가 쭉 나타나게 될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아이를 선택하시고 지정을 해주시면 상위, 하위 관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위 구성 요소에는 상위 구성 요소에 대한 레퍼런스 정보가, 접점 테이블에는 접점에 대한 레퍼런스 정보가 자동으로 작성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같은 도면에서 상위, 하위 참조를 지정할 때 상위 같은 계열과 도면 옵션으로 지정을 할 수 있었고요. 다른 도면에 상위 구성요소 또는 하위 구성요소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때에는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새로 만들었던 4번 도면을 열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위 구성 요소인 릴레이 NO 접점을 삽입을 해볼게요.
프로젝트라고 하는 옵션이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옵션은 프로젝트에서 도면 리스트가 있었죠. 그 도면 리스트에서 상위 구성 요소에 대한 리스트를 확인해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도면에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도면 리스트에서 찾아야겠죠. 그래서 프로젝트라고 하는 옵션을 실행을 해서 프로젝트에 사용된 릴레이 코일에 대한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삽입했던 릴레이 코일을 선택해가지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상위에 대한 관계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하위 구성 요소에는 상위 구성 요소에 대한 레퍼런스 정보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구성 요소를 확인을 해보면 105번 시트에 3-B 영역에 상위 구성 요소가 있다. 105번 시트죠. 105번 시트 3-B 영역에 상위 구성 요소가 있다. 따라서 같은 도면뿐만 아니라 다른 도면에서도 상위 하위 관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전 강좌에서 다뤘던 구성요소 편집 기능 중에 이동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구성요소를 이동시켜 볼게요. 빠른 이동 기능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접점 테이블을 확인해 보면 업데이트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5-B 영역에 있는 이 하위 접점도 옮겨 볼게요. 6-B로 바로 업데이트 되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상위 구성 요소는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상위 구성 요소는 하위 구성 요소랑 또 연결이 되어 있죠. 방금 보셨던 메시지는 하위 구성 요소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정보를 업데이트 할 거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설계자는 구성 요소를 이동한 경우 일반 캐드에서는 매번 찾아가지고 정보를 수동으로 업데이트해야 했지만 Electrical을 사용하는 경우 실시간으로 자동 업데이트 된다. 따라서 휴먼 에러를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부가적으로 삽입하였던 릴레이 코일의 스펙은 3NO 1NC 타입이었습니다. 하위 릴레이 접점을 추가로 삽입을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경고 메시지가 발생을 하게 되고 스펙이 초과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마찬가지로 human error를 방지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toggle 기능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직접 사용해 보세요. 화면과 같이 접점 타입이 되어 있는 경우에 리본 메뉴 구조도 탭에 보시면 NONC toggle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빠르게 접점 타입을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실행을 해서 원하는 접점을 선택하시면 접점의 타입이 바뀌게 됩니다. 바꾸는 경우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접점 테이블도 업데이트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검색 기능입니다. 리본 메뉴에 프로젝트 탭에 와주시면 검색 기능이 있습니다. 검색 기능은 상위나 하위 구성 요소를 선택해 보시면 검색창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상위와 하위 접점에 대한 reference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구성 요소를 선택해서 이동을 눌러주시면 그 구성 요소에 대한 위치로 추적을 해줍니다. AutoCAD Electrical의 경우 상위, 하위에 대한 참조 관계를 설정해서 구성 요소 간 추적이 가능하며 접점 테이블이나 상위 구성 요소의 reference 정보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일반 AutoCAD를 사용할 때보다 설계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human error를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하신 도면은 저장하시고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